이거 하나만 있어도 밀걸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니, 말이 안 되긴 한다 이 철거 속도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아, 미드가 차이가 너무 심한다. 아, 진짜. 트타 밴해야 되나? 트타 밴 그 정도야? 트타가? 내가 트타 미드를 하라고? 아니 왜 매판 트타한테 개발리냐 이거? 트타 미드 승리 시 오백 개 하실?
트타미드 승리시 오백.
바로 갈게요. 야, 트타 침착 들어야 될까? 어차피 트타 승리니까 원딜 트타도 괜찮잖아. 아니야, 트타 기발 들어야 됨 그런 건 없어. 그냥 상대편 보고 상대 조합 보고. 근데 코르키도 내가 미드인 줄 알고 코르키 뽑았나 보다. 코르키랑 흐웨이 누가 누가 더 좋지? 흐웨이가 더 좋나? 코르키가 푸시 주도권, 흐웨이가 더 좋을걸? 푸시 주도권은? 아닌가? 그렇게 차이 나진 않을 것 같아. 왜냐면 흐웨이 큐 이에 이제 바바바바바바방 하면은 코르키 그냥 그 장판 안에 못 들어오니까는 사실 손가락 차이라고 생각한대. 잘하는 애가 이겨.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어, 이 세라핀 노래는 은근 괜찮네. 근데 목소리가 계속 들으면 질리는 스타일. 세라핀 좋긴 하다. 더블유 쓰면 무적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흠. 야, 생각보다 크라켄, 아니 아니 트타 재밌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답답하네. 어? 왜 안 씹혔지? 아, 그니까 맞고 더블유 썼어야 되는데. 할 줄 모르노. 아이씨, 왜 그러세요 형님. 아마추어 같이. 저 롤 십몇 년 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아, 세라핀 잘했다. 판정이 살짝 살짝 살짝씩 이상한 것 같은데?
악당들아 덤벼라.
<laughs>
적을
분주류 검술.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제대로 썼잖아 이번에는. 맞고 쓰라며. 아까 극한으로 써야 된다고? 아 오케이 이해했다. 아까 무빙 쳐야겠다. 아니 뭐하러 그냥 맞아주고 있냐.
밴들시티의 공격은 어땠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레넥톤 때문에 이거 닌타 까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빨리 잘 던져야 할 텐데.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안 되겠다. 음 코르키가 문제긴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튼튼하게 걷지 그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번 쏘기 시작하면 멈출 수 없다고요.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딸피가 최고의 씨씨기긴 하다. 아니 초반에 노틸러스한테 끌린 거 두 번 때문에 어이없게 죽었네. 그냥 안 끌리고 하면 되긴 하는데 뭔가 그 극한의 그 빨아들임을 하고 싶어 자꾸.
눈을 부릅뜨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야 휴웨이 센가 본데? 카이사 존나 약해서 괜찮지 않을까?
승진입니다.
이 검만 있으면 뭐든 터뜨릴 수 있을 것.
트타 삼신기 나왔다. 트타 삼신기.
이거 하나만 있어도 밀걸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니, 말이 안 되긴 한다 이 철거 속도가. 근데 그거 너무 어렵다 그거.
공격은 언제 해요?
적을 처치
오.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냥 세라핀이 그냥 캐리한 거 같은데?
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백 개. 크악. 와 페이커 알이 뭐야? 이거 오십만 원 주고 한 거야?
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순간 혹해서 살 뻔했네. 아우 큰일 날 뻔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인생 망했다 쟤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 뭐야? 맞다, 어떻게 더블 킬 냈어? 이제 제리, 아, 이 새끼 라인 똥으로 만들어 놓고 나왔네. 야 근데 top 서로 씨에스 뭐야? 다섯 개 대 세 개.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빨아들임 슈압스.
학생 중입니다.
오, 오십만 원짜리 스킨 좀 볼까? 이쁘기는 한데, 아 저거 살 바에는 오십만 원 테슬라에다 박는다.
학살 중입니다.
해리 너무 귀엽다. 한타때 두 개 다 받으면서 해야죠. 드레이븐 도끼 놓치는 순간 딜 로스가 엄청나서 다 받으면서 해야 돼요.
녹서스의 돼지나 데마시아의 돼지. 결국 녹서스는 고살장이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는 왜 백오십 원인가요? 쉴 새 없이 패는 놈, 쉴 새 없이 맞는 놈인 것 같은데. 나도 노틸러스가 킬 먹은 줄 알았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나이스. 렐 풀 뺐어. 다음 턴에 잡자. 한잔해.
아군이
그냥 쓰레기였어요 제가. 부끄러웠어 사실 조금.
파괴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두 한숨.